조선 헌종 육 년 옷 만드는 솜씨가 출중하여 왕의 용포까지 진상하던 세 사람이 있었으니 그 셋의 이름은 백이진, 슬림진, 스키니진이었다. 그들은 인품도 훌륭하여 사람들이 그들을 칭하기를 인덕이 큰 사람들 데님이라고 하였다. 그들은 현재의 서초동 위치에서 열리던 수파시장 내의 뱅뱅이라는 공방에서 활동하였는데 어느 날 우연히 청나라로부터 들여온 파랗고 질긴 천을 이용하여 바지 저고리를 만들었다. 이는 도성 내 백성들에게 큰 인기를 얻었고 그들은 많은 부를 축적하게 되었다. 성공을 하면 질투를 받는 것이 당연지사 그들을 시기하던 외국상인 유니구로, 서구상인 에이치앤엠 등의 모함으로 강원도 탄광촌으로 유배를 가게 되는데 그들이 그곳에서 만든 바지는 오히려 광부들에게 더 요긴하게 사용되어 큰 인기를 얻게 되고 이 이야기는 곧 왕에게까지 전달되었다. 왕은 이를 큰 공으로 여겨 이 셋을 다시 도성으로 불러들였고 뱅뱅이라는 공방을 이전보다 더 크게 확장시켜 주었으며 창립자 세 명을 위인으로 추대하였다. 그들의 이야기와 바지는 해외로까지 전해졌으며 특히 미국에서는 그들의 이름을 따서 청바지의 종류를 배기진, 슬림진, 스키니진으로 세분화하였다. 그렇게 뱅뱅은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 청바지, 뱅뱅으로부터.